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분파 문제가 있었어요. 나는 베드로한테 세례받았다, 바울에게 세례받았다, 아볼로에게 세례받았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 파당을 지었거든요. 근데 참 어린아이 같은 그런 모습이죠. 사람 중심인 거. 그들에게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 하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중심으로 자꾸만 나눠지는 거예요. 또 사람이라는 것은 각자 인격이 있고 또 생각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개성에 따라서 나는 누구한테서 배웠다 이렇게 해서 바울, 아볼로 또는 그 이제 그 당시에 뭐 베드로에게서 배운 사람들 이렇게 하고 나는 여기저기도 아니다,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하면서 네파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면은 하나가 되는 겁니다. 사람 중심으로 하지 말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할 때, 사람은 작은 것이고 예수님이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중심으로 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것을 알 때 우리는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예수님의 그 세례는 침례를 말하는 거죠. 우리 옛사람 자아가 죽은 걸 말해요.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거예요. 각자가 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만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서 커질 때, 예수님 중심이 될 때 그 모든 사람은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과 성령님 세 분이 서로 각자 다른 분이지만 세 분이 하나가 되어 있죠. 예수님 안에 하나님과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 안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시고 또 성령님 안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셔서 그 세 분이 아주 아름다운 합심 동역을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각자에게 예수님이 있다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서 장사 지내고 어, 물에 묻어서 죽게 하고 오직 예수님으로 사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서란 뭐 장로교나 순복음이나 성결교나 감리교나 또 모든 침례교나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커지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그 가운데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